이강민의 잡지사 일월호 여덟 번째 페이지 잡지사 신년 특집으로 모시고 계신 분이죠. 서울대 가지 않아도 들을 수 있는 명강의 서가 명강. 어, 이번 주도 서울대학교 지리학과 박정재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정재입니다.
예. 자, 오늘의 주제는 아, 정말 듣기만 해도 좀 어마무시한 말이지만 뭔가 내가 사는 동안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랄까요? 이런 게 또 있어서 뭔가 좀 한 발짝 떨어져서 보게 되는 그런 단어인 것 같기도 합니다. 대멸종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박 교수님과 함께 나눠볼 텐데요. 근데 그냥 멸종과 대멸종은 어, 뭐를 대멸종이라고 하는 건가요?
어, 보통 학계에서는 그 기존의 동식물 가운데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사라지면 그걸 대멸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네. 거의 다 사라진다고 봐야죠.
예.
뭐 칠십 퍼센트면 굉장히 큰 수치죠. 네.
그럼 그 사라지는 과정이 순간인가요? 아니면 되게 긴 시간인가요?
어, 그러니까 과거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는데 음.
예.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육천육백만 년 전에 공룡의 대멸종을 일으켰던 운석 충돌 같은 경우는 그게 뭔가 큰 충격에 의해서 짧은 기간에 핵겨울에 의해서 발생한 멸종이기 때문에 그거는 단기간에 일어난 것 같긴 한데요.
예. 네. 네.
그 외에 다른 네 번의 과거 대멸종 같은 경우는 거의 수백만 년에 걸쳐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한 번의 대멸종이 수백만 년에 걸쳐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네, 이게 아마 너무 과거래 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연대 측정하기도 어렵고 그런, 어, 어려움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어. 하나의 생물이 느끼기에는 그럼 티도 안 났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이게 뭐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일어난, 아, 멸종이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에 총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는데 그 페름기 대멸종을 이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정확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시기로 보면 이억 오천만 년 전인데 이제 고생대 페름기 말에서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초기까지 어, 지구 역사상 최대 규모의 멸종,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정도가 멸종이 됐다고 하니까요.
네.
거의 뭐 전부가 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규모 멸종이 이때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지질학자들이 이제 고생대와 중생대를 나눌 때 이 페름기 대멸종을 기준으로 예, 나눈 거고요.
예. 예. 네. 음. 네.
당시에 그 멸종을 일으킨 원인으로 이제 지목이 되고 있는 게 시베리아에서 발생한 대규모 화산 폭발, 우리가 흔히 시베리아 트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지역에서 엄청나게 큰 화산이 폭발하면서 거기서 이제 온실가스, 그다음에 유독가스 이런 것들이 많이 방출이 되면서 지구의 기온이 갑작스럽게 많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니까 뭐 대기 온도만 올라간 게 아니고 바다의 온도도 많이 올랐고요.
예.
바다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바다 이제 어, 액체니까 이게 막 이제 에너지가 많아지게 되면 거기서 산소가 다 빠져나오거든요.
네.
네.
빠져나가고.
그러면은 바다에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바다에 살고 있는 해양 생물들이 이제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예.
그러면서 이제 멸종률이 아주 높아졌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러면 뭐 화산 폭발, 운석의 충돌 이런 거 말고 대멸종을 야기하는 또 다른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기후변화 정도 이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 예, 과거에 그, 그 공룡이 멸종했을 때 운석이 충돌한 것을 제외하면 나머지 대멸종은 이제 화산 활동하고 연결이, 어, 관련이 있는 것 같아 보이고요.
기후변화. 어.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어, 빙기하고 빙하기가 갑자기 오거나 뭐 이럴 때, 어, 대멸종이 어, 있었던 것 같고, 빙하기가 오게 되면 또 해수면이 내려가게 되니까 해수면이 내려가게 되면은 또 해양 생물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한 화산 활동, 운석 충돌, 기후변화 뭐 이 정도가 이제 과거에 대멸종을 일으킨 원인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게 너무 옛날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수억 년 전에 그런 동식물이 사라진 것 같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그렇죠. 예.
정확하게 원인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인과관계를 파악하기도 어렵고, 어, 계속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어서 막 연구를 하고 있지만 뭔가 확실한 답은 없는 그런 상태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네. 어. 그런 거 연구할 때는 뭐 지층이나 이런 거를 주로 보시는 거죠?
그럴 것 같습니다. 저도 지질학자가 아니라서.
<laughs> 아 그렇지.
<laughs> 네.
제가 자꾸 예 경계를 넘나드네요.
근데 제가 이제 관련 논문을 몇 편 읽어보긴 했는데, 어, 이게 보면은 사람들마다 어, 의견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예. 아. <laughs> 예예예. 아. 음.
네, 멸종이 된 건 맞지만 그 멸종에 이른 그 인과관계, 과정 이런 것들은 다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힌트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정확히 알기가 쉽지 않겠죠.
네, 네네. 네네.
예. 그러면 이제 곧 우리 인류가 직면할 수 있는 혹은 이미 뭐 돌입했다고 하는 여섯 번째 대멸종의 원인은 당연히 인간 그 자체겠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과거의 대멸종 같은 경우는 지구 온난화하고 이제 많이 연결이 되는데, 화산 폭발에 의한 이제 화산 폭발에 의해서 이산화탄소 같은 게 많이 방출이 되면서 지구 온난화가 어, 일어나서 거기에 적응을 못하는 동식물들이 멸종한 게 이제 대멸종으로 이어졌다라고 이제 보통 보는데, 지금 우리가 일으키고 있는 이 여섯 번째 대멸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실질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인간이 직접, 직접적으로 동식물의 서식처를 자꾸 건드리면서 나타나는 멸종이거든요.
네. 예. 음. 예. 네. 아 예.
네, 그래서 원래 동식물들이 잘 살고 있던 지역에 자꾸 인간이 도시와 산업화를 통해 가지고 서식처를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음.
동식물이 원래 살고 있던 그런 곳을 자꾸 잠식해 들어가는 거죠. 어, 도시화 속도가 계속 어, 증가하고 있으니까.
음. 네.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첫 번째 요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인간이 일으키고 있는 인위적인 기온 상승.
예.
네, 기온이 상승하게 되면은 동식물들이 사실은 다 이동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가지고 과거에도 뭐 기온 변화가 있었으니까요.
음. 네.
뭐 빙기 간빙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기후가 변화했는데 그때마다 동식물들은 이동을 하면서 그거를 이제 어, 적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남쪽에 있는 동물들은 북쪽으로 올라가고 저지대에 있는 동물들은 고지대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버틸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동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사람들이 하도 도로를 만들고 그 공장을 만들고 도시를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올라가려고 하면 걸리고 올라가려고 하면 걸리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러네. 예. 어. 네.
그러면 이제 이동을 못 하니까 그 자리에서 머무르, 머무르면서 유전적으로 적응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면 아, 뭔가 유전적으로 이제 아, 적응을 하면서 어떻게 이제 기후변화를 극복할 수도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기후변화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예. 어. 음.
빠르니까 유전적으로 이게 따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네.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멸종률이 올라가고 있고 이거를 이제 버틸 수 있는 동식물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이제 표현형이 유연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표현형, 예, 표현형의 가소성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음 뭐가 유연하다고요? 표현형? 예. 그게 뭡니까? 예. 어. 예예.
그러니까 이제 가령 어떤 새들 같은 경우는 부리가 길어진다거나 다리가 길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변하거든요.
네. 적응을 하는데.
네.
예.
왜냐하면 부리하고 다리는 이제 말단 부위니까 여기서 열이 많이 방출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점점 새 같은 경우에 다리가 길어지고 부리가 길어지는 뭐 이런 변화가 있고요.
아. 아 열을 방출하는 데 유리해진다?
네. 그렇다고 뭐 유전적으로 변하는 건 아니고, 네.
어.
뭐 표현형이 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예예. 네네.
아니면 점점 몸이 작아집니다. 네. 몸이 작아지면 이제 표면적하고 이제 부피를 비교해 봤을 때 표면적이 커지는 거니까 상대적으로 그러면서 열 방출이 용이하니까 온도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크기가 작아지는 그런 변화를 보이는 동물들도 이제 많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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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어.
그러니까 그 <laughs> 사람, 아, 사람은 이제 과학기술이 그런 적응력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람은 그런 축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laughs> 아. 아 예예.
과학기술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 다른 동물이 이제 표현형을 통해서 적응을 한다면 사람은 과학기술을 통해서 적응을 할 수 있는 건데 그 적응이라는 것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너무 빨리 올라가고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적응력이 있어도 안 되는 거죠.
못 따라가. 어 예.
인간도 마찬가지죠. 인간도 과학기술이 아무리 발전을 하고 과학기술 수준이 높아졌다 하더라도 너무 빨리 오르고 너무 많이 오르면은 그거에 대응을 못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는 거고요.
예. 네.
다 인간이나 동식물이나 비슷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까 그 뭐 자연적으로 이제 자연적으로 그 기후 변화로 인한 대멸종 같은 경우에는 앞선 다섯 번 중에 그런 경우에는 몇백만 년에 걸쳐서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럼 우리 지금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지금 추세라면 그것보다 훨씬 짧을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어, 저는 지금 추세라면은 그보다 훨씬 더 짧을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짧다.
네네.
야, 화산이 그렇게 터지고 그런 경우보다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많이 건드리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그 건드릴 수밖에 없는 거가 인간이 너무 인구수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네. 음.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주변 생태계에 가해, 가하는 그런 충격이나 영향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네.
예.
그렇게 되면 생태계가 아무래도 그거를, 어, 그러한 교란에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보통 회복하는 데는 어느 정도 걸렸나요?
네.
앞선 경우에는?
뭐 지금 이제 학자들이 보고 있는 거는 제가 이, 어, 이거는 어디서 찾아온 건데요.
네. 네네.
제가 뭐 그거를 아, 이게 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학자들은 오백만 년에서 삼천만 년 정도 <laughs> 걸린다.
음. 어 생태계가 회복하기까지.
회복하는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리는 거죠.
어.
아까 이제 멸종이 물론 뭐 백만 년 이상에 걸쳐서 멸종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도 하긴 했습니다만은 한번 멸종이 일어난 다음에 그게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는 시간은 오백만 년에서 삼천만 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걸리는 이유는 이게 생태계가 상당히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네. 예. 네. 네.
그러니까 생태계가 여러 동식물들이 이제 어떠한 특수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음.
근데 어떠한 동식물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면 그 기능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뭔가, 어, 그런 종이 사라지는 건데,
음. 아 전 지구적인 생태계를 마치 하나의 몸으로 보면 어 생물 하나하나가
그쵸, 그쵸. 저, 뭐 생, 생물 하나하나가 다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특수한 기능이죠.
아. 예.
그래서 만약에 생태계가 아주 건강하면은 어떤 특정 종이 사라졌을 때 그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다른 종이 있어서 채웁니다.
네. 음.
바로.
네네. 네.
그럼 생태계가 굉장히 건강한 거죠.
예.
생태계 회복력이 크다고 볼 수가 있다, 어, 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뛰어나다. 어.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너무 많은 멸종이 한꺼번에 일어나게 되면은 그 비어있는, 어, 생태계가 다 이제 기능이 다 비게 되는데 우리가 그 하나하나의 자리를 niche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아. 그러네.
Niche.
니치.
예.
아 예.
우리나라 말로 적소라고도 번역을 하는데 그 niche라고 하는 거는 이제 생태계 기능도 될 수 있지만 서식처가 될 수도 있고 먹이도 될 수 있고요.
아 예. 음.
생태계 내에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들이라고 이제 보시, 보시면 되는데 그 요소 하나하나를 채우려면은 그러니까 이제 멸종이 돼서 다 비어 있을 때 그걸 채워 들어가려면은 거기에 맞게끔 진화가 일어나야 되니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아. 그렇죠. 어 예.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수백만 년, 수천만 년 걸릴 수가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 그게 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 그럼 교수님 지금과 같은 인간의 어떤 산업 활동이나 어 지금 우리가 인간이 보이는 행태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지구의 평균 표면 온도는 몇 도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그게 참, 어, 제가 보기는, 어, 제가 보는 것보다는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백 년이면은 한 삼 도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네.
우리가 삼 도 이내로 막아, 막을 수 있다면 그거를 성공이라고 부를지도 모른다.
음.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 지금 보니까 어, 파리 협정 이후로 많은 국가가 뭐 탄소 배출량 저감한다고 약속도 하고 막 했지만 이산화탄소 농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별, 예, 별로 이렇게 효과가 없고 산업화 이전 대비, 산업화 이전이라고 하면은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 년 사이 그 평균 기온인데 그 기온에 비해서 지금 일 점 이 도 정도 올랐고, 에, 우리가 일 점 오 도 이내로 막아야 된다, 이 도 이내로 막아야 된다 이 이야기를 어, 십 년 가까이 해오고 있지만 그거를 막을 수 있다, 어, 그러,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전문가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뭐 일 점 오 도 내로 뭐 하자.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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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없어요.
네, 일 점 오 도는 당연히 못 막고 이 도도 못 막는다고 보거든요.
아. 네. 이 도도 어렵다.
네, 그래서 이천백 년까지 삼 도까지는 올라갈 것이다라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지구온난화는 현실이라는 얘기죠.
아. 그렇죠. 예.
지구온난화를 이제 에, 삼 도 이내로 막을 수 있다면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삼 도를 염두에 두고 거기에 맞게끔 이제 적응력을 키워야 되는 건데, 그거를 소홀히 하면은 이 기후변화라는 것은 결국은 그 피해가 취약계층에 집중이 되는 게 문제거든요.
예. 음. 네. 네. 취약계층에.
예, 취약계층에 집중이 되는 게 문제고, 왜냐하면은 그 재원이 부족하고 자원이 부족하니까 이제 부자들은 기온이 오르고 뭐, 어, 기후 환경이 안 좋아지더라도 어, 자기의 돈 갖고 그거를 대비하고 적응할 수가 있는데, 취약계층은 그럴 여, 여력이 안 되니까 이제 고스란히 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죠.
어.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예. 음. 네. 대비를 할 수 있죠. 예. 네. 아 네. 국가 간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잘 사는 나라, 못 사는 나라.
네, 잘 사는 나라, 가난한 나라 당연히 그런 피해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태평양의 섬나라만 봐도 극명하게 그런 게 드러나죠.
어. 예. 예. 음. 아 그러네요. 예.
사실은 지금의 지구온난화의 어, 대부분은 다 이제 유럽의 선진국들이 어, 가져온 것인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제 가난한 나라들이 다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윤리적으로 옳지 않은 건데, 아, 그거를 이제 어, 뭐 과거에 이제 책임까지 막 어, 이제 따져가면서 어, 너가 책임을 더 져라, 뭐 그다음에 우리를 도와줘라, 이렇게 계속 요구를 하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어요.
그치. 예. 예. 음. 네. 네.
왜냐하면 선진국들도 사실 자기 살기 바쁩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나라 간에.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은 전혀 못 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이제 취약계층, 취약나라 이런 집단이 이제 상대적으로 더 피해를 많이 볼 거기 때문에 인간 사회가 전체적으로 적응력을 키워야 된다.
어 그렇죠. 네.
이 적응력을 키우는 어, 이 중차대한 일을 소홀히 하게 되면은 취약계층이 훨씬 더 큰 피해를 입게 되고, 그 취약계층이 불만을 품게 되면 나라, 국가, 그다음에 전 세계가 다 혼란에 빠질 가능성이 있죠.
예. 아. 흔들리죠.
예.
예.
그러니까 불만에 불만이 폭발하게 되면은 그러한 사람들의 그런 행동들이 이제 결국 모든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예. 영향을 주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사회가 안정화되기는 굉장히 힘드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음.
예. 아.
적응력을 키워야 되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어, 기후변화 탄소 배출량 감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제 지구온난화는 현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적응을 위해서 적응 쪽에도 많은 자원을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이유는 힘듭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적응, 적응책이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이 조그만 나라에서도 지역별로 다 다를 수밖에 없, 없죠.
음.
어떤 지역은 홍수 피해가 더 심하고 어떤 지역은 가뭄 피해가 더 심하고 어떤 지역은 산불 피해가 더 심하고 어떤 지역은 산사태가 더 큰 피해를 한반도 안에서도.
음 그렇죠. 네네. 한반도 안에서도 다 달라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 지역에 맞는 적응책을, 적응 대책을 다 강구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복잡한 거예요.
예. 아 어렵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손 놓고 있는 거고, 어, 뭐 그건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비하는 거니까 지금 당장 발등에 떨어진 사회 문제부터 일단 해결하고 이거는 나중에 미뤄, 나중으로 미뤄놓자 이런 식의 이제, 어, 대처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음. 당장 그렇죠. 예. 아. 예.
지금까지 계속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언제 갑자기 소를 잃을지 모르죠.
네. 어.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이천백 년까지 삼 도 그러니까 산업혁명 시작되고 삼 도 오른다 예 예상하셨는데 몇 도까지 오르면 진짜 이거는 돌이킬 수 없이 위험하다 이런 거 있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람들마다 의견이 다른데 이제 우리가 임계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티핑 포인트라고 하는 그 온도가 있죠.
예. 네. 음. 티핑 포인트. 네.
티핑 포인트가 정확히 뭐 사 도 혹은 오 도 혹은, 혹은 육 도 이런 걸 알고 있다면 우리가 사람들 설득시키기 훨씬 좋겠죠.
네. 아 그치. 예.
네, 사 도 이내로는 무조건 막아야 된다. 사 도 넘어가면은 진짜 큰일 난다.
눈에 보이니까요.
어, 예.
예.
그럼 사람들이 그, 어, 그 논리가 이제 시, 신뢰할 만하면은 이제 움직이겠죠.
먹힐 텐데. 어. 그렇겠죠. 예.
하지만 우리가 티핑 포인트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어.
나중에 에이아이가 진짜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은 에이아이가 그거를 밝혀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알려줘.
근데 그 사람들이 또 에이아이를 사람들보다는 에이아이를 더 신뢰할 수도 있거든요.
예예.
에이아이가 사 도 티핑 포인트니까 너네들 이제 어, 우리 말을, 우리 말을 따라라 뭐 이렇게 나오면은 사람들이 움직여줄 수도 있죠.
어. 조심해야 돼. 어. 어. 아. 예.
근데 이게 막 <laughs> 어, 그거는 이제, 어, 예, 예.
<laughs> 약간 <laughs> 어 진짜 이거 근데 에스에프 영화에 나올 것 같아.
근데 그 전까지는 티핑 포인트를 인간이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럼 티핑 포인트가 삼 도일 수도 있는 건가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는 별로 하고 싶은 생각, 하고 싶진 않아요.
예. 아 그렇지. 삼 도는 예.
근데 이제, 어, 사 도가 만약 티핑 포인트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사 도가 넘어갔을 경우에 진짜 아까 말씀, 어, 아까가 아니죠.
예. 예.
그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난주에. 예예.
예, 그 이제 초간빙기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티핑 포인트를 넘어가 가지고, 네.
아 예.
그렇게 되면은 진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어, 그런 환경에 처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티핑 포인트가 사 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오 도일 수도 있고 육 도일 수도 있고 우리가 운이 좋으면은 뭐 그 이상일 수도 있지만 운이 나, 나쁘면은 그 이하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미리미리 대비하자는 거죠.
예. 네.
네, 티핑 포인트를 모르니까.
불확실성 때문에 미리 대비해야 되는데 오히려 불확실성 때문에 손을 놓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그렇죠. 맞아요. 네, 양 측면이 다 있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지구와 인류가 잘 공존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떤 변화를 가져가야 되는 것인가? 끝으로 좀 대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인간의 소비 행태를 좀 바꿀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교수님?
네, 아, 그 질문이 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어, 지금 사실 이 탄소 배출량 감축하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생산을 조절해서 어, 탄소 배출량을 줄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음, 생산을 줄이려는 그런 목표 하에 이제, 에, 이제 탄소 배출량 감축을 목표량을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많은 국가들이 이제 노력을 경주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개발도상국들이나 미개발국 같은 경우에 자기네들도 성장 욕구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들도 선진국들만큼 잘 살고 싶은 욕구가 강한 거예요.
그렇지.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탄소 배출을 생각해 보겠다 이렇게 이제 뭐 얘기하는 거죠.
우리도 너희만큼은 도달해야 될 거 아니냐.
왜냐하면 그렇죠, 그렇죠. 이제 개발도상국들은 그런 말을 할 만한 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낙후된 상태, 상태로 사는 것이 과거에 제국주의 시대 때 식민 국가로서 너무 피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성장을 못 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제 대부분 다 그렇게 보거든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너네들 책임 때문에 우리가 못 살고 있는 것이니까 우리가 일단은 너네들만큼은 살고 그다음에 얘기해 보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생산량이 줄어들 가능성은 저는 크지 않다고 봅니다.
예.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소비를 줄여서 생산량이 줄어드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소비를 줄이는 거 우리가 소비 절약, 음, 아, 에너지 절약하고 소비 절제하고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유럽의 선진국들조차도 아, 이 우리가 흔히 탄소 배출을 아웃소싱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공장을 이제 저개발국이나 이제 개발도상국 이쪽으로 이전을 하고 거기서 이제 탄소 배출을 하면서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 제품을 수입해서 막 갖다 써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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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유럽에서는 자기네 나라에서 탄소 배출이 안 일어나니까 우리는 우리가 할 일 다 하고 있고 약속 지키고 있다.
예. 아. 지켰다. 어, 예.
근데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아, 그렇죠.
수입을 많이 해가지고 쓰고 있는 건데 탄소 배출 전지구조로 보면 탄소 배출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요.
어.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탄소 배출이나 환경 오염을 아, 외부로 아웃소싱하는 아, 이런 행태 이런 것들이 이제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바뀌려면 사고 방식의 대전환이 있어야 되고 가치의 대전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게 바로 소비를 절약하고 에너지를 절약하고 아, 소비를 절제하고 에너지를 절약하고 재활용하고 재사용하고 음.
예.
그다음에 쓰레기를 줄이고 이런 것들이 아주 당연히 해야 되는 것 같이 체화돼야 된다는 것이고 그걸 안 하면 양심의 가책을 느낄 정도로.
네. 근데 이제는 양심이나 뭐 도덕성 이런 거에 하면은 진짜 소용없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몇십 년 전부터 그런 얘기 했는데 이건 강제로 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 그래도 윤리나 도덕 같은 게 이제 인류세라고 하는 이 용어에 걸맞는 윤리와 철학이 도덕이 잘 정립이 돼서 사람들이 거기에 기반해 가지고 뭔가 어, 생각을 바꾸고 사회적 가치가 전환이 일어나게 되면은 뭔가 상당히 어, 암울해 보이지만 미래에 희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주로 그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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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음.
제가 이게 경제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고 뭐 이런 식의 뭐 탄소 배출권이나 탄소 국경 조정 제도, 제도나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해결하려고 하는 방법이고 또 과학기술을 통해서 지구공학적 방법을 통해 가지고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을 줄인다거나 아니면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포집한다든가 뭐 이런 방법을 어, 땅에 묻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거를 극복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 경제적인 방법이나 과학기술적인 방법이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예, 뭐 땅에 묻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아, 예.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거는 효과가 없습니다. 일단 사람의 생각하고 사회 가치가 바뀌어야 돼요. 네.
음.
소비가 어, 이제 미덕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 이제, 이제 그만, 그만해야 된다.
이젠 진짜 안 된다.
네. 그러니까 성장, 성장 좋은데 이제 아, 사-, 당연히 성장을 해야죠.
어. 네. 네.
근데 우리가 어, 저성장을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는 받아들일 때도 되지 않았나. 이건 사실 좀 조심스러운 말인데, 네.
음. 네.
저성장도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
예.
네.
아, 그런, 그런 사고로 전환되려면은 진짜 근데 어, 예.
네, 그런 말을, 어, <laughs> 이제 그렇죠. 근데 이게 이대로 국가 간에 지금 탈세계화라고 하는데 탈세계화가 되면서 나라 간의 경쟁이 심해지고 막 분열이 일어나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저성장해가지고 이게 살아남을 수 있겠느냐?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물어보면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아, 참 이게 어려운 문제인 게 지금 세계화가 돼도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말까 한데 탈세계화돼서 경쟁하고 막 미국하고 중국하고 막 경쟁하고 있는데 저성장 얘기하면은 요거도 먹죠.
쪼개지면 어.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어, 앞으로 미래에 뭔가 좀 더 미래에 이제, 어, 이런 생각으로 이제 차근차근, 어, 변화가 될 것으로 이제, 어, 희망을 갖고 있고 그런 희망을 가져야 그래도 뭔가 사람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이제 변하는 거거든요.
네. 네. 어. 예. 그렇죠. 예. 근데 뭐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부, 그렇죠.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순간 이제 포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제목을 이렇게 지으셨나요? 예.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이제 어 그거는 이제 저 생각뿐만 아니고 이제 출판사의 생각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아, 네, 네, 네.
인간의 시대에 오신 것을 애도합니다. 예, 예. <laughs> 애도는 보통 예. 네. 예. 아, 예. <laughs> 아, 근데 잘 들어와, 눈에. 눈에 잘 들어와.
아, 아, 제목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예, 근데 이제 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예. 예.
저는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책 내에서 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뭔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더 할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음, 음. 예.
어, 멸종 위기종이나 뭐 서식지 파괴 이런 차원에서 생태계 보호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네, 아, 이것도 정말 좀 힘든 문제인데 사실은 기후위기는 기후는 막 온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우려도 많이 하고 이걸 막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생각하지만 생태계 문제는 보이지가 않아요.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그다음에 어떻게 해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영향을 주는 것 같지 않게 느껴지거든요.
이미 너무 많이 건드려서. 예. 아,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래서 그거를 그런 생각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생태계 서비스 이런 개념도 나오고 막 이제 생태계가 망가졌을 경우에 우리가 경제적으로 얼마나 손해를 보고 있고 그걸 다 돈으로 이제 환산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보여주거든요.
음. 네. 아. 네네.
생태계가 이만큼 중요하다.
그래야 동하니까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인간들이 그런 식으로 경제적으로 접근해야 이제 보호하려고 움직인다는 생각에서 일어난 건, 아, 그런 생태계 서비스라는 단어가 생겨난 건데 그게 문제가 또 뭐가 있냐면 어떤 것은 중요하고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니까 보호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생태계 내에서도 일, 어떤, 어떤 것은 생태계 내에서 이거는 경제적으로 별로 가치가 없으니까 이건 훼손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렇죠. 예. 네. 네. 음. 네. 아, 그러네.
근데 그건 우리가 모르는 거죠. 생태계라는 것은 서로 막 연결돼 있고 서로 막 관계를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어떤 아주 사소한 거라도 사라지게 되면은 생태계에 큰 그 충격, 여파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네. 어, 결국엔 돌아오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말로 싫어하는 모기나 바퀴, 바퀴벌레나 이런 것들 만약에 갑자기 다 사라진다고 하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우리가 예측이 어려운 겁니다.
예. 예. 모기 없어지면 네. 아, 예.
그래서 생태계 내에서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게 덜 중요한 건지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라는 건 전혀 없다.
정답은 에이아이인가?
<laughs> 네네네.
<laughs> 진짜 에이아이의 지령에 따라야 되나?
그래서 생태계 서비스의 그런 문제, 그 개념의 문제가 거기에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어, 어쨌든 이제 우리가 이제 생태계 보호를 하려면은 적절하게 자연보호 구역을 제대로 설정하는 거, 그다음에 우리가 도시 내에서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생태 통로를 그것도 구축을 잘해야 됩니다.
아.
생태 통로를 그냥 대충 만들어 놓으면은 동물들이나 뭐 이런, 이런 동물들이 움직이지도 않는, 이동하지도 않는 통로 만들어 봐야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아, 아, 예.
근데 그런 통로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생태 통로를 제대로 구축하는 거, 그다음에 산림 망가진 거 복원하는 거, 그다음에 또 조림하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종다양성 보존에도 중요하지만 이산화탄소 흡수원이기 때문에 대기의 그런 탄소 배, 어, 탄소 농도를 줄이는 역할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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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 멸종 위기종이 있다면 그런 법적 보호를 강화하는 조치를 하고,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생태계 보호가 중요하다는 것을 어, 이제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교육자가 어, 확실하게 교육을 해야 된다.
네.
저는 아, 그런 어, 교육자의 역할이 중요하고 또 언론이 또 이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에, 지식을 어, 상황을 전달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아. 어. 음. 네.
그래서 언론과 교육의 역할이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잡지사에서도 좀 틈틈이 다룰 수 있도록 <laughs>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바뀌면 임계점 안 넘을 수 있는 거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티핑 포인트.
네.
예.
바뀌면.
우리가 희망을 놓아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가까운 미래가 될 수도 있는 지구의 여섯 번째 대멸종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박정재 교수님 이 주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올 한 해 하시는 일 다 술술 잘 풀리시길 예, 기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또 뵐 수 있길 바라면서 박정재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